이건 누가 맡고 있는 거야? 그래, 소재가 떠올랐어. 평범한 한 남자의 사투. 그래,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. 바로 구타! 그는 다른 오페라의 주인공처럼 음악과 함께 화려하게 등장하지만 잘생긴 왕자도 영웅도 아닌 카페 주인이다. <laughs> 우리 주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남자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그는 늘 성실하게 일하지만
손님, 저기 지난번에 저 외상값 있으셨죠?
한 가지 거부할 수 없는 치명적인 매력이 있었으니
아이씨, 그거 돈 빼곤 될 텐데.
아주 성실하다.
반만 주세요.
아니, 매우 성실하다.
그럼 다음에 주세요.
야! 진짜 진짜 성실하다!
그럼 주지 마세요. 안 받을게요.
페페!
<laughs>
한번 이곳에 오면 또다시 찾아와. 밀고 당기며 놀아주며 흠뻑 빠져들 멍청한 남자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 쥐었다 폈다 하면서 어잉 어잉 귀요미. 나랑 결혼한 남편은 복 받았지. 나는 넝쿨째굴 호박 트랄랄랄랄라 호박 어서 뽀뽀나 해줘.
계속 숨겨도 될까?
뭐 때문에 쫄아 있어. 이리 와요 나의 사랑. 난 당신 없이 못 살아.
왜 다시 반복이야?
날 행복하게 해.
아, 여긴 도돌이 표인가?
내 곁에서 평생 살아.
아직 모르는 건가?
날 꼭 안아줘요.
확실히 모르네.
난 당신 없이는
다 10년 감수했네.
날 꼭 안아줘요.
그래 나도 너뿐이야.
자기야
당신이 예쁘단 건 사실이니까.
내 사랑
당신이 비록 포악한 여자래도 예뻐 예뻐 열라 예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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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라 예뻐 예뻐 예뻐.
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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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니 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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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니 좀 더 세게 안아줘요.
그럼 됐지. 어쩌면 지금 이 말할 때 나 정말 엄청 똑똑하다.
당신이 쓰니 쪽지. 빼빼 괜찮아요 빼빼.
나 오늘 열심히 했어. 너무도 열심히 일하다가 내 잘못이야.
일하다가
화내지 말아줘 제발.
그래 뭔데
용기를 내자. 시시바사키 코코펜하겐 손잡이 이렇게. 미안해 실수였어.
뭐라고 라고 라고
실수였다고.
닥쳐. 너 오늘 나랑 같은 빚어볼래?
여보 이렇게 빌게.
정신 챙겨줄까?
나 좀 봐줘.
너 띠띠리 찌들이 모들이야 바보 똥개 해삼 개불. 넌 도무지 쓸데가 없는 인간 자기 허니 웃기시네.
심지어 내 눈엔 멍이 아름다워 보였지. 그때부터야 멍사진을 찍기 시작한 건 뭔가가 색다른 느낌, 요동치는 예술혼. 그녀도 진지해졌지. 아픔에 중독됐지. 여보 제발 때려줘요 날. 난 심장이 원래 약해서 그만 두려워했어. 내 아내는 매일 밤 나를 점점 더 자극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참아야만 해. 내 아내는 오히려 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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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괴롭혀줘요. 매달리며 애원했어. 더 이상 못 참았어. 이게 바로 우리 부부가 사랑 나누던 독특한 방법.
박수지 마!
당연하지.
늦게 내면 잘라버려.
손모가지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. 네 놈을 이겨 눈물 콧물 쏙 다 빼주마.
난 묵찌빠로 유학까지 다녀왔단 사실. 네 놈을 이겨 가문의 이름 높이리.
정정당당한
정정당당한 게임, 정정당당한 게임.
이겨 리타를 떨쳐내야지.
내 모든 것을 걸고 남자답게 젠틀하게. 자, 이제 진짜 겨뤄
볼까.
가위바위보! 시작해.
묵!
찌! 묵! 남자는 역시 주먹.
꼬마이가
가위바위보! 묵! 찌!
묵! 남자는 역시 주먹. 가위바위보! 게임 무효야.
좋아, 정 그러시면 한 번 더 기회를 주지. 종목을 바꿔볼까?
뭘로?
제로로 단판.
나부터. 이건 진 사람이 남기다. 오, 지금 이 순간
지금 나 떨고 있냐?
신이여, 신이여, 당신이 날 버리고 저주하여도 오 신이여, 허락하소 제로.
뭐라니?
어머, 어떡하니? 신께서 날 허락해 주실 줄 몰랐지. 어쩜 좋니? 표정 좀 봐. 난 이제 살았다. 넌 이제 죽었다. 인생은 역시 한방 너는 끝난 거야. 숙모가 고맙다. 네 덕에 살았다. 꿈은 반대라더니 길몽이었어. 이건 꿈은 아니야. 꼬집으니 생생해. 넌 이제 살았다. 넌 이제 죽었다. 나는 리타랑 여기서 별을 묻어. 나는 리타랑 다시는 안 볼 거야. 난 이제 여기 떠난다.